안녕하세요. 부캐부자 핸언니입니다. 오늘의 영상, 퇴근하고 대학원 수업 가는 영상 함께 보실까요? 오늘 수업은 디자인 수업이 아니지만 아주 유명한 교수님이셔서 들으러 가봅니다. 열심히 가고 있어요. 성수대교 지나고 있네요. 성수대교 안녕. 개나리도 안녕. 한강에 개나리가 진짜 많이 피었네요. 강변 도로를 열심히 달려왔어요. 오늘은 그래도 차가 좀 덜 밀려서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드디어 도착! 수업이 열 시에 끝나기 때문에 수업 전에 배를 채울 거예요.
우와, 이는 맛있는 거 먹어야지. <laughs> 진짜 오랜만에 학교 와서 먹는다.
밥 먹을 생각에 까르르 까르르 웃음이 나네요.
지난 학기까지만 해도 와서 먹고 그랬는데.
오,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산리오 클럽을 발견했어요.
어, 이거 뭐야? 아, 여기 산리오 럽.
음, 여기 있었구나. 산리오 클럽을 뒤로 하고 밥 먹으러 달려가 봅니다. 오늘의 메뉴는 찜닭과 닭갈비예요.
찜닭, 허리찜닭, 고추장 닭갈비, 간장 찜닭. 음, 스페셜. 음, 찜닭과 닭갈비.
오늘 저녁은 고구마 닭갈비로 정했어요.
아, 닭갈비 이거 밑에는 찜닭이네.
그리고 셀프 주먹밥도 같이 시켰죠.
엊그제 전화 통화하다가
이야.
제가 열심히 빚은 주먹밥의 자태.
나도 모르게.
약간 장조림
드디어 메인 디시 등장. 고구마 무스가 잔뜩 올라가 있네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눈으로 먹는 시간, 잠시 감상하는 시간은 필수죠. 지훈의 먹방 인증샷. 귀여운 지수의 뿌이뿌이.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수업을 들으러 학교로 갑니다. 오늘 수업의 교수님은 브랜딩의 고수 황부영 교수님이에요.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찾아도 보고 메모도 하고 폭풍과 같은 수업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저는 노트북에 그리고 옆자리 지수는 아이패드에 열심히 수업을 기록하고 있어요.
어느덧 쉬는 시간이 찾아왔어요. 우리 차수 금쪽이는 쉬는 시간에 샌드위치로 배를 채우고 있네요.
안녕. 맛있어?
샌드위치를 먹고 있습니다.
음. 갑자기 일 인, 일 인 먹방을, 샌드위치 먹방을 보실게요.
어, 옛날에 오호 할 때 같아. <laughs> 이 소리.
아, 오호. 음, 그러네.
십 분 안에 먹어야 합니다.
아,
아니야, 오늘은 이십 분이야.
어, 이십 분이었나?
어, 여덟 시 십 분까지 오라 그랬잖아.
음, 맞아.
<laughs> 먹방 찍어줘.
정면은 조금 부담스럽지만
<laughs> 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도 안녕.
아.
안녕. <laughs> 뭐지?
근데 주연님 찍히는 조건이 있잖아요. 자기 부분 잘라서 줘야 돼.
맞아.
아.
그리고 그리고 나, 나라는 거 출처 표시 해줘야 돼.
아, 출처 표시. 아, 예, 예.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여기 제 인스타 아이디 있거든요.
아, 네, 예. 네. 아, 네.
여기로 보시면은 저 일상 데일리 감상 가능.
어. 배터리가 없어요. 응? 교수님이다. 교수님이다. 교수님 뭐 하시지? 뭐 하시지?
어머, 앞에도 나오네요?
키다. 교수님 어디 가세요?
가셨어.
저기 홀로 계시네. 음,
아, 잘 먹는다.
진짜 잘 먹네.
그렇게 먹방이 끝나고 어찌나도 쉬는 시간은 빨리 가는지 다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절박한 마음을 모든 지금 강가주는 거잖아요.
오늘 수업은 세일즈를 높이는 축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우고 에스티피, 포피, 가장 중요한 스왓 분석까지 기본적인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을 다뤘어요.
누가 줄어요? 누가 채워요?
수업 중에 인도네시아 이야기가 나와서 우리는 모두 지훈을 쳐다봤답니다. 지훈은 인도네시아에서 오래 살다 온 친구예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수업을 모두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 한참을 달려서 무사히 집에 잘 도착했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을 들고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